종교 중독은 어느 종교에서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몸담았던 특정 종교의 문제라기보다는 왜 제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종교 중독에 빠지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세상의 시름을 술로 잊었고 무거운 짐으로부터 술로 도망을 갔었습니다. 술에 취하는 것은 빚더미에 깔려 고통으로 절규하는 아내와 돈 들어갈 일만 있는 어린 자녀들을 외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술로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아버지는 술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라는 찬양을 부르며 성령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다른 이들이 말한 것처럼, 그리고 아버지 스스로 고백했던 것처럼 아버지가 겪었던 일은 하나님의 자녀가 주의 품을 떠났기 때문에 그를 부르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셨던 고난이었는진 모르겠습니다. 여러 번의 금식 기도와 철야 기도, 회개, 눈물의 시간이 흐르고 정말 우리 가족의 문제는 마법처럼 하나둘 해결되기 시작했거든요. 그 이후 아버지는 매일같이 교회와 기도원으로 달려가 기도를 했습니다. 철야 기도를 하고 새벽 기도를 하고 백일 기도를 하고 금요 기도를 하고 작정 기도를 했습니다. 그 모습은 무척이나 책임감 있는 가장으로 보였어요. 매일 밤 술에 취해 집에 들어오거나 코를 골며 잠만 자는 아버지는 더는 없었습니다. 우리 집의 실질적인 가장은 하나님이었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습니다. 믿음의 아버지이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이끄심 아래에 속했던 아버지가 해야 할 일은 기도뿐이었습니다. 상황이 잘 흘러갈 땐 큰 문제가 없었는데 문제가 생겼을 때 이를 해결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텅 빈 가장의 자리가 드러날 때면 우리 가족은 서로를 공격했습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아서, 내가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준다고 믿었기에 문제가 생기면 서로에게서 흠을 찾아냈습니다. 마치 북한의 자아비판 시간처럼 말이죠. 아버지가 일주일에 수십 시간이라는 그 지루한 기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을 받아서가 아니라 현실에서 정정당당하게 회피할 방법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느끼게 된 건 제 결혼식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제 결혼을 두 팔 벌려 환영하셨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 결혼은 무려 팔 년 만에 처음 찾아온 기도 응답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집안에서 성장한 사위는 광야에서 헤매던 부모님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구름기둥, 불기둥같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있다라는 유일한 증거였습니다. 문제는 딸을 결혼시킬 돈이 없었습니다. 뭐 수천만 원의 혼수 비용이나 전세 보증금은 애초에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 시집갈 때 주겠다고 가져간 돈조차 한 푼도 돌려주지 못하는 처지였습니다. 한 호화로운 예식장에서의 친구 결혼식에 참석하고 온 날 저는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응, 썸머야, 아빠가 지금 기도하고 있어. 제 이야기를 듣지도 않고 아버지는 상냥하게 전화를 뚝 끊어버렸습니다. 다시 전화했습니다. 두 번째 전화를 받은 아버지는 받자마자 화를 냈습니다. 아빠가 지금 기도하고 있자고 했잖아. 그리고 뚝 끊어버렸습니다. 저는 그날 고속버스 터미널 기둥에 숨어 한 시간을 펑펑 울었습니다. 결혼을 예비하신 이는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책임질 이 또한 하나님이었습니다. 딸이 결혼식을 치를 돈이 없어 발을 동동 굴려도 그들은 아무것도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해야 할 일은 기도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제게 큰 상처를 남겼고 그 후로도 비슷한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저의 무책임한 부모님은 믿음의 부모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음에도 모든 책임을 다했다고 스스로 믿었습니다. 어리석고 무지했으나 세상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비밀을 자식에게 알려주었다고 믿었습니다. 아무 유산도 물려주지 못했으나 놀라운 상급을 물려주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 스스로 존경받아 마땅한 부모였기에 감사할 줄 모르는 자녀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종교 중독은 다른 중독과 달랐습니다. 도박 중독자가 전 재산을 베팅하면 문제라고 판단되었지만 전 재산을 헌금하면 본이 되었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현실을 외면하고 술만 마시면 문제라고 판단되었지만 기도원에서 종일 기도하며 현실에서 도망치면 무척이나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을 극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의 중독에서 또 다른 중독으로 넘어간 것이었습니다. 술로 회피하던 전략에서 기도로 회피하던 전략으로 넘어간 것뿐이었습니다. 교회가 아니었다면 또 다른 무언가에 중독되고 세상으로부터 도피했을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아차리기까지 저는 오랜 시간 혼란 속에 허덕였습니다. 삶이 답답한 건 부모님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빚과 이자는 점점 불어나서 감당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또 자녀들은 어떤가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임용고시에 합격해 가성비 좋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딸은 방으로 도망가 돈을 보태지 않았고, 이름 없는 대학을 겨우 다니는 게임 중독자 아들의 미래가 가슴을 짓눌렀을 겁니다. 오랜 시간 문제의 원인을 찾아 기도하던 부모님은 마침내 축복이 막힌 이유를 찾아내었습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헌금하고 봉사해도 헤어나올 수 없는 가난 속에서 나름대로 찾은 원인은 아, 바로 조상들이 쌓은 상급이 없어서였습니다. 어, 저희 부모님은 당대에 믿었던 믿음의 일 세대였습니다. 조상들이 전제, 점쟁이를 쫓아다니고 굿판을 벌이고 제사를 지내며 지은 죄 때문에 자신들의 삶이 고단하다고 믿었습니다. 당대에 믿으면 힘들어. 믿음의 길을 조상들이 잘 닦아준 대로 순탄하게 걸어가기만 하면 될 그런 사위를 간절하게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에 저는 결혼을 반쯤 포기한 상태였어요. 어머니가 요구했던 신랑은 삼 대째 믿는 집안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남자도 없는데 삼 대째 믿는 남자를 데려오라니. 어머니는 본인도 못 해낼 불가능한 일을 제게 요구했습니다. 교회엔 남자도 없잖아. 선교단체에도 남자는 없는걸? 그러니까 기도를 더 세게 해야지. 부모님은 삼 대가 오랜 세월 걸쳐 쌓아올린 만큼의 기도와 헌금의 분량을 차곡차곡 쌓아나갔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채워도 고난은 멈추지 않았고 가난은 극복할 수 없었습니다. 어, 부모님은 또 몇 년을 걸쳐 기도하고 고민한 끝에 축복의 통로가 막힌 다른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주의 종이라는 길을 걸어가지 않아서였습니다. 아버지가 성령 체험을 했을 때 기도원 원장님들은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가라고 권했습니다. 어머니는 결사 반대했습니다. 그건 안 됩니다. 우리는 자식 둘을 키워야 합니다. 두 분은 십팔 년 전에 불순종 때문에 지금 받아야 하는 축복의 통로가 막혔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신대원, 신학대학원에 가기로 했습니다. 내가 주의 종이 되지 않으면 결국 동생이 하게 된다. 우리 집에서 누군가는 그 길을 가야만 했습니다. 동생이 신학을 한다는 건 부모님에게는 큰 공포였습니다. 동생은 교회를 거부했고 증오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목회자가 되는 사연은 뻔하지만 무척이나 은혜로웠는데요. 대개 이런 식이었습니다. 사기를 당해 전 재산을 잃고 길거리에 나앉거나 본인이나 가족이 불치병에 걸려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라고 찬양하며 주 앞에 항복하는 것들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브라함과 이삭 이야기를 수십 년 동안 듣다 보니 어, 현실과 구분이 잘 안 되었던 것 같고 또 한국에서 몇 번 들어봤을 신내림에 대한 속설이 어, 섞인 이야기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우리 집안에 일어난다는 건 퍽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아들을 번제로 바칠 만큼 모질지 못한 저의 아버지는 자신 스스로가 번제물이 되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학비였습니다. 신학대학원 입학을 결정했지만 학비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어느 날 아버지가 세면대에서 손을 씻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딸 썸머가 학비를 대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매학기 학비를 <laughs> 보탰습니다. 저는 뭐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없었지만 어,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해서 학비를 보탰습니다. 공부할 때는 희망이 있었어요. 졸업하고 안수를 받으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역지가 마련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는 낮에는 일하고 저녁에는 공부하고 밤과 새벽에는 기도하며 나이 지긋한 만학도들이 모여있다는 한 신학대학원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막상 졸업하자 아버지는 어디에도 갈 곳이 없었습니다. 영성이 부족한 탓이라며 낮에는 생수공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밤에는 기도를 했습니다. 멀쩡히 사역하던 부교역자들도 마흔 넘으면 갈 곳 없는 것이 교회의 현실이었습니다. 환갑을 바라보는 아버지는 그렇게 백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야 아버지는 하나의 중독에서 또 다른 중독으로, 하나의 회피에서 또 다른 회피로 이동했을 뿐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하게 이끌어줄 수 있는 사역자와 더 강하게 선포해주는 설교를 찾아다녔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끌어 주시기만을 바라고 또 바랬습니다.
그렇게 저는 적절한 인생에 대한 가이드와 지원해 줄 수 있는 부모가 부재한 상황에서 살아야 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만을 바라고 기다리며 종교에 중독되어 갔습니다.